땅콩버터의 배신. 매일 챙겨 먹던 땅콩버터 혹시 노화를 촉진한다면요? 사과랑 땅콩버터 건강식으로 많이 드셨죠? 그런데 스페인 연구진이 최근 흥미로운 실험 결과를 내놨습니다. 성인 쉰여덟 명을 세 그룹으로 나눠 구운 땅콩, 땅콩버터, 땅콩기름 버터를 매일 먹게 했습니다. 그 결과 구운 땅콩 그룹은 세포 노화를 늦추는 텔로미어 길이가 늘어났습니다. 반대로 땅콩버터 그룹은 효과가 없었고 참가자 중 이십이 퍼센트는 오히려 텔로미어가 짧아졌습니다. 즉, 가공식품인 땅콩버터가 세포 노화에 불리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엔 중요한 한계도 있습니다. 참가자가 쉰여덟 명뿐이라 표본이 작고 땅콩을 전혀 먹지 않는 대조군이 없었다는 점이 지적됐습니다. 따라서 결과를 일반화하기엔 아직 무리가 있는 거죠. 결론은 단순합니다. 확실히 좋은 건 가공되지 않은 자연 그대로의 땅콩이라는 사실입니다. 중년 여러분, 땅콩 많이 드세요.